와우, 뭐야 이거. 이거 먹고.
정지, 여긴 아무나 들어올 수 없는 곳이다. 자이온에서 못 보던 놈 같은데. 정체를 밝혀라.
잠깐. 난 콜로니 강화 부대원이야.
뭐야, 넌 천사잖아. 여기 무슨 볼일이지? 구경거리가 필요한가?
노래에 이끌려서 들어와 봤을 뿐이야.
선지자께서 도시 출입을 허락하셨다고나 하나 제멋대로 돌아다녀도 괜찮다는 건 아니다.
왜 멋대로 돌아다니래?
안락한 콜로니에서 아무것도 모르며 살던 놈들이란.
나쁜 의도는 없었어. 문제가 있다면 사과할게.
애냐, 괜찮아?
대답 안 하는데? <laughs>
이 펍이 사람들로 북적거리던 때가 있었지.
안 물어봤는데?
하지만 이젠 횡댕그렁하고 어두침침할 뿐. 엔야도 마찬가지다. 이 몸으로 언제까지 버틸지, 노래도 언제까지 계속할 수 있을지. 아, 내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퀘스트를 주기 위해서지.
진짜.
조심스러운 이야기지만 도움이 필요하다면 우리 쪽에서 알아볼 수 있어. 일행에 강화부대 엔지니어링 서포터가 있으니까.
뭐라고? 정말인가? 하지만 나는 대가를 치를 수가 없는 상황이다.
잘 찾아봐.
그런 건 필요 없어.
뭔가 있겠지.
사람을 구하는데 꼭 이유가 필요한 건 아니니까.
그래. 그렇다면 꼭 부탁하고 싶다.
챙겨놔라 그래도. 뭐야 이게.
릴리, 부탁할 일이 생겼어. 큰 손상을 입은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어.
아, 아까 걔
거동도 못하고 말 한마디 할 수 없을 정도로 여기 기술로는 어려울 것 같아.
뭔가 했네.
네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그야 그렇지만 지금 그래도 될 타이밍일까요?
야, 어째 한가하잖아 니 지금.
여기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콜로니에 반감이 있어. 버려졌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고, 우리 임무가 위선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 원래 우리 임무는 인류를 구원하는 거니까.
아, 네, 정말 이브답네요.
야, 나 본지 얼마나 됐다고.
시도는 해보죠. 대신 완전 회복은 장담할 수 없어요.
이상한 애들이야.
그리고 꽤 많은 준비가 필요할 거예요.
알겠어.
만난 지 한 2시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필요한 항목을 알려줘.
리스트 전송할게요. 그리고 말해두자면 너무 시간 뺏기진 마세요. 우리한텐 임무가 있으니까요.
알고 있어. 고마워.
릴리, 준비가 끝났어.
네, 문제 없네요.
가자.
작업 준비를 할 테니.
지금 데려올게.
아, 데리고 와야 돼? 오케이. 앉아 있어라 그냥.
휴, 제가 할 수 있는 조치는 다 했어요. 완전하진 않지만 상태가 제법 호전됐을 거예요.
수, 거기 있어? 나, 네가 느껴져.
애냐, 정신이 들어?
이제 말을 할 수 있네.
애냐!
응, 네 손 따뜻해. 너무 오랜만이야.
애냐.
이브님, 조금씩 기억이 나요. 도와주신 것. 답례를 해드리고 싶지만 제겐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노래뿐이에요.
그 노래라면 충분해. 그리고 감사는 여기 릴리한테 해도 이 친구가 널 살렸으니까.
하하. 보상이 없단 말이야.
애냐, 무슨 일이라도 있어?
이브님,
왜 그래? 노래도 안 부르고.
더 고쳐주랴?
그게 그러니까 수가 요즘 여기에 발길이 뜸해졌어요. 다른 사람 만난다는 이야기도 들리고 이제 전 버려지는 걸까요?
<laughs> 저런. 그럴리가.
그럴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곧 고쳐놨는데.
좀 진정해. 오해가 있을 수도 있잖아. 어디서 그런 이야기를 들은 거야?
수의 동료인 보라는 사람한테서. 이브님, 전 다리 때문에 여기서 움직일 수가 없어요. 어떻게 된 일인지 말이라도 좀 물어봐 주실 수 있을까요?
알았어. 좀 기다려봐. 그렇게 안절부절 못하며 있지 말고.
감사합니다.
전사가 나한테 무슨 볼일이야?
네가 수에 대해서 묘한 이야기를 했다면서.
뭐? 아, 애냐한테 전해들은 모양인 것 같은데. 아무튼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 친구 지금 며칠째 보이질 않는다고.
에?
파수대 임무를 내팽개쳐두고? 그럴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내 말이 그 말이야. 이 친구 도대체 어떻게 된 건지.
일을 순서대로 조사해봐야겠어. 수가 애냐 몰래 만났다는 사람 누구야?
아, 정확하게 누군지는 잘 몰라. 멀찍이서 본 거라.
알았어. 일이 좀 복잡해지네.
카야, 좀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네, 천사님, 말씀하세요.
최근에 수라는 파수꾼을 만난 적 있어? 이야기를 나눴다든가.
그걸 어떻게 아셨어요?
드디어 찾았네. 그 사람 지금 행적이 묘연한 상태야. 조사에 협조해줘.
맙소사, 이게 무슨 일이야. 그러니까 그 파수꾼, 의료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하체 외골격 시스템을 찾고 있었어요.
아, 걔 때문에 그렇구나.
당연히 여기에 그런 희귀 제품이 있을 리가 없죠. 황무지의 솔라타워 인근 지역같이 전쟁통에 물자가 잔뜩 버려졌던 곳이 아니고서야 구하기 어려울 거라고 알려줬는데
솔라타워 가야 돼?
하체 외골격 같은 걸 어디에 쓰려고.
꼭 필요한 사람이 있다고 했어요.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그 사람 어떻게 된 거 아니죠? 그렇죠?
그걸 확인해보려는 중이야. 어쨌든 고마워. 도움이 됐어. 헤지보어들인가? 아주 이 주변에 자리를 잡은 것 같은데. 이건...
그 친구가 쓰던 무기 아니야?
한번 볼게. 장탄이 얼마 없어. 전투 중에
이거
여기서 죽진 않았을 거야. 이 시체들 죽은 지 꽤 된 것 같아.
수가 죽였나봐.
그 말은...
수라는 친구, 황무지에서 제 몸 건사할 실력 정도는 있는 모양이란 거지.
대단하군.
아니면 운이
탐사 거점에서 수집한 정보로 보아 수가 이 주변을 중점적으로 탐색한 건 분명해 보여. 전투도 최소 한 번. 예상하기로는 그 이상 벌였을 것 같고.
그러던 중 실수를 했든 기습을 당했든 일이 안 좋게 돌아갔다는 거지. 이 주변 족적을 데이터화해서 스캔 시스템에 입력했어. 다행히도 여기 여러 사람이 다녀간 것 같진 않네. 그 친구가 어디로 사라졌는지 찾아내보자고.
무사하면 좋을 텐데.
그럴 수 있다면 말이지.
야, 자냐?
누구야?
아이고, 여기 있었네.
수, 나야. 몸 상태는?
천사. 네가 여기를 어떻게? 하긴 그런가. 여기까지 찾아온 걸 보면 대강 눈치챈 거겠지. 보다시피 방심했다. 치명상은 면했지만 오른팔에 부상을 입고서 계속 싸울 순 없었어.
여기까지 도망치는 게 고작이었다. 엔야의 다리를 고칠 부품은 어떻게든 손에 넣었지만 여기서 빠져나갈 방법이 없었어.
무슨 생각으로 이런 위험천만한 일을 벌인 거야? 그것도 애냐 몰래.
그건 나는 엔야한테 아무것도 못해줬으니까. 네가 없었다면 말이지. 나는 그래서 엔야한테.
바보 같은 소리 집어치워. 돌아가자. 지금 애냐한텐 네가 필요해.
이브님, 수는 어떻게 됐나요?
죽었어.
잘못된 건 아니겠죠?
괜찮아. 걱정하지 마. 네가 걸을 수 있게 장비를 발굴해 선물하겠답시고 말도 안 되는 탐사를 하고 있었더라고.
얘네는 좀 특별 대우네.
네?
그러다 일이 꼬여 꼼짝없이 황무지에 고립돼 버렸던 거지. 수, 안 들어올 거야? 내가 다 설명해야겠어?
엔야, 이건 그러니까 말이지.
아,
수,
미안해.
내가 걷고 싶어 한다고 생각한 거야?
그건
물론 그렇지. 하지만
그러니까 그게
혼자 걸어다녀봤자 아무 의미 없다고.
엔야, 미안해. 내가 너무 쓸모없어 보였거든. 도와주는 게 아니라 구경만 하고. 직접 네가 걷도록 했으면 좋을 것 같았어. 그뿐이야. 정말로 미안해.
다시는 그러지 마. 정말 다시는 그러지 말라고.
필요 없으면 내가 가져간다. 팔아버려야지. 어, 다리 생겼어.
애냐, 어때?
만 대장님한테 아주 혼이 났다고 하네요.
어, 혼나야지 그럼.
이브님이 아니었으면.
살아있으면 된 거지.